요즘 엔비디아가 발표한 소식 들어보셨나요? 기술 발전 속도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 신제품 출시 주기를 기존 2년에서 1년으로 줄였어요. 차세대 루빈 플랫폼은 지금 최고 사양인 HBM3E를 넘는 HBM4 메모리를 필수로 요구하는데, 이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한국 반도체 업체들한테는 엄청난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HBM4는 기존보다 60% 이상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져서 엔비디아의 AI 가속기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12조 원에 달하는 투자 비용과 기술 개발 속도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큰 부담을 안게 됐죠. 실제로 엔비디아 주가는 발표 직후 최고가를 기록한 반면 삼성전자는 주가가 살짝 내리기도 했어요. SK하이닉스는 기대감 덕분에 올랐고요. 예전에는 엔비디아가 협력 파트너였지만 이제는 1년 내에 HBM4를 못 만들면 도태된다는 감독관 같은 입장이 됐어요.